어떤 교회 주일 저녁 예배 시간인데 어떤 교인 한 분이 몹시 피곤했던지 졸더라는 겁니다. 꾸벅꾸벅 졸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여러분 천국 가실 분, 천국 가고 싶은 분 일어서시오 그랬더니 다 일어섰대요. 그냥 다 하고 난 다음에 지옥 가시고 싶은 분 일어서시오 했더니 일어서란 말만 듣고 졸던 분이 벌떡 일어섰대요. 그래서 목사님 그랬대요. 진짜 가시기를 원하십니까? 이분이 하는 말이 뭔지는 몰라도 서 있는 사람은 내하고 목사님 두 분뿐이네요. 그렇게 얘기를 해서 목사와 함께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겠다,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표정입니다. 이 표정으로 예배도 드리고, 이 표정으로 신랑도 맞이하시고, 이 표정으로 자식들도 맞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뭔 그래 불만이 많은지 인상을 꽉 쓰시지 말고 밝은 표정이 우리들을 행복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이번 주 학가답니다. 오늘 설교의 핵심 단어는 헌신 열정이에요. 헌신. 릭 워렌 목사님이 쓴 목적이 이끄는 삶이란 책에 보시면 목적이 있는 사람은 헌신하게 돼 있다. 목적은 헌신이라는 것을 동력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김준곤 목사님의 책 가운데 가능성의 창은 열어두라 하는 책이 있어요. 가능성의 창문은 열어두라. 뉴질랜드의 앤디 폴디라고 하는 트럭 운전기사, 여자분인데, 여자분인데 트럭을 운전하는 분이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대요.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사막에 꽃이 피게 하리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이 앤디 폴디라는 분이 목적이 생겼습니다. 그래, 한번 사막에 꽃을 피워보자 하여 이분이 뉴질랜드에서 모로코로, 알제리로 이 사막 지역을 찾아가서 정말 사막에 꽃씨를 뿌리며 목적을 이루려 합니다. 그런데 가는 곳마다 실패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다가 사하라 사막 어느 지역에 가서 마침 꽃씨를 심고 나무를 심었는데 싹이 나요. 꽃이 폈어요. 나중에는 보리까지 수확했다는 얘기입니다. 뭘까요? 사막에 꽃을 심는다는 목적을 가지고 그 목적을 향해 헌신에 헌신을 다했더니 비로소 이루었다라고 하는 메시지요, 교훈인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의 핵심이 그겁니다. 목적이 있으면 헌신을 하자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 여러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데마, 그 다음에 그레스게, 디도, 누가, 마가, 두기고, 알렉산더, 모두 일곱 사람의 이름이 나와요. 사도 바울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습니다. 가말리엘 문하생입니다. 로마 시민권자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의 사도가 됐어요. 평생을 주를 위해 헌신하고 살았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 주변에 많은 협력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데마가 그랬고 그레스게가 그랬고 디도가 그랬고 누가가 그랬고 마가가 그랬습니다. 이런 주변인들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의 사역이 빛을 나타내게 된 거지요. 어쩌면 오늘 성경에 기록된 이 사람들의 이름이요, 사도 바울과 함께 주님께 헌신한 사람들의 명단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사도 바울이 로마인들로부터 고발을 당해서 로마에서 옥살이한 연후에 바울 노년에, 바울의 노년에 자기에게 있었던 사람들을 쭉 체크해 보니까 데마는, 그레스게는, 디도는 제갈 길로 가버린 거예요. 누가만 끝까지 자기 곁에 있고요, 마가는 곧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내게 유익한 사람이라고. 그러며 알렉산더 이 인간은 가까이 하지 말라. 우리를 대적하는 자고 하나님이 그 행한 대로 갚으시는 그런 자이니 너는 알렉산더를 조심하라 그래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일곱 사람 이름이 나오는데 이 일곱 사람 중에 헌신자도 있고 배신자도 있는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병원을 세운 알렌 선교사가 있습니다. 천팔백사십사 년에 알렌이 미국 공사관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돼요. 의사이자 선교사입니다. 알렌이 들어온 그 다음에 갑신정변이 일어났지요.
우리나라 조정이 대원군의 쇄국 정책에 반해서 친일본 정책을 펴는 사람도 있고 친러시아 정책을 펴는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 정변이 발생하잖아요. 그때 민비의 동생 민영익이 온 몸에 온몸이 칼로 찔리는 중상을 입습니다. 이 중상 입은 민영익을 알렌 선교사가 치료해줘요. 혼신 노력을 다해서 알렌을 깨끗하게 회복시킵니다. 이 사실을 안 고종 황제가 알렌 선교사에게 공사님이 원하시는 소원이 있으면 얘기해 보라고. 그랬더니 알렌 선교사가 예, 이 조선 땅에 병원을 짓기 원합니다 하여 광혜원이라는 병원이 최초에 세워지게 되지요. 알렌은 그 병원을 통해 조선이란 나라에 헌신을 하게 되고 하루에 삼백 명 넘는 환자들을 치료했다는 그러한 역사적 문헌이 남아 있습니다. 알렌과 같은 헌신자, 오늘 우리 삶에, 오늘 우리 교회 안에, 오늘 우리 곁에 이런 헌신자, 누가 같고 마가 같은 헌신자가 더욱더 많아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니, 오늘 말씀의 명제는 마가 같고 누가 같은 헌신 열정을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일곱 명을 한번 분류를 해볼 텐데요. 첫째, 데마, 그레스게, 디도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은 헌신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 성경에 십 절에 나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데마, 그레스게, 디도, 이 세 사람은 헌신자가 아니라 바울의 입장에서는 배신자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데마라는 사람이 아주 사도 바울이 악평을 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그랬어요. 원래 데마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데마는 처음부터 바울을 잘 동역했던 동역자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배신자가 되어버렸던 거지요. 성경 골로새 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원래 이 데마는요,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동역자예요. 처음에는 잘했어요. 그런데 가면 갈수록 마음이 변질된 거지요. 가면 갈수록 믿음의 열정이 식어져 버린 거지요. 급기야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주석에 보면 데마가 왜 바울을 배신했을까? 두 가지로 말합니다. 첫째, 사도 바울을 보면서 식상했다는 거예요. 아니, 사도 바울같이 살면 하나님이 복 주셔야 되는데 얼마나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습니까? 장가도 가지 않고 자기 가진 건 모든 것 투자해서 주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했는데 고작 얻은 결과는 로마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런 바울을 보고 데마가 아마 실망했을 것이다. 우리 곁에 그런 분이 있어요. 아이고, 목사 보니까, 아이고, 저 장로 보니까, 저 권사 보니까 신앙생활 그만해야 되겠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이웃을 보는 게 아니라 주님을 보고 하나님을 보는 것이 우리 기독신앙인 줄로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데마는요, 또 자기가 지금까지 했던 일들을 돌아보았대요. 내가 얼마나 교회에 충성했던가, 내가 정말 바울 못지않게 교회에 헌신하고 충성했는데 나에게 돌아온 게 뭔가를 따져보니까 남는 게 없었다는 거지요. 그리하여 그만 신앙의 실증이 생겼고 신앙의 권태기가 찾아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처럼 처음 같은 데마가 끝까지 갔더라면 좋았을 터인데 데마는 처음 열정을 버린 거지요. 가면 갈수록 변질된 거지요. 빌립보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누가 있든지 바울이 있든지 없든지 부모가 있든지 없든지 지켜보는 이가 있든지 없든지 감독관이 있든지 없든지 자기 맡은 일을 변함없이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프리카 케냐에 마사이족이라는 부족이 있대요. 이 마사이족은 남자들이 키가 아주 크고 힘이 세답니다. 이 마사이족 남자들이 하는 일은 딱 두 가지. 전쟁을 하고 사냥하는 딱 두 가지만 하고 남은 것은 아무것도 안 한대요. 전부가 부인들이 다 한대요. 집을 짓는 것도 부인이 하고, 자식을 기르는 것도 부인이 하고, 농산일도 부인이 하고, 모든 가계 경제도 다 부인이 책임을 진대요. 이 부인이 집을 짓는데 저 밀림 흩어져 있는 이 들소, 이 물소의 똥, 코끼리의 이 배설물들을 가져다가 진흙을 이겨서 집을 짓는데요. 그런데 이 들에 있는, 이 산지에 흩어져 있는 이러한 이 초식 동물들의 배설물은 악취가 나는 게 아니라 괜찮은 냄새가 난다는 거지요. 전부 풀을 먹고 이걸 발효시킨 걸 배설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짐승들의 배설물을 가져다가 벽을 발라도 전혀 악취가 나지 않는데요. 그런데요, 이 들짐승들, 초식동물의 배설물을 가지고 집도 짓고 이걸 가지고 자기 몸에 바르기도 한대요. 그걸로 집을 지어 놓으면 해충이 못 들어온대요. 바깥으로부터. 독사 같은 것들이 집 안으로 못 들어온대요. 특히 부인들이 논으로 밭으로 일 나갈 때 이 들짐승의 이 배설물을 온 몸에 마치 바르듯이 향수를 뿌리듯이 바르고 나간대요. 그러면 독사나 해충들이 이 부인들의 몸을 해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곧 이 초식동물의 배설의 향기를, 배설물의 냄새를 가지고 다니는 거지요. 그랬더니 해충도 없고 독사도 없다 하는 그 말이지요. 여러분, 고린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아는 이 냄새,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고 사는 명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아로마 향이 있죠. 아로마. 요즘은 치료법이 많아요. 뭐 음악 치료, 문학 치료. 우리 집사님 가운데는 이 음식으로 아주 중한 병을 다스리는 식이지도, 식이치료사도 계시는데, 아로마는 이 냄새, 향기로 사람을 치료하는 향기요법이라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향기, 끝까지 이 향기를 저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데마는요, 처음에는 향기가 좋았어요. 가면 갈수록 향기가 옅어진 거죠. 나중에는 빛을 잃어버린 거예요. 나중에는 향기를 잊어버린 거예요. 나중에는 결국 헌신자가 아니라 배신자가 된 사람이 데마 그리스게 디도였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처음같이 처음부터 마지막 끝까지 변함이 없는 헌신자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사람은 마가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마가는요, 마가는 바울과는 별로 좋은 관계가 아니었어요. 데마하고는 처음에는 좋았다가 나중은 안 좋았고요. 마가는 또 반대입니다. 처음에는 안 좋았다가 나중에는 좋아졌어요. 일 차 전도 여행 때 마가는 바나바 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구 절에 보시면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랐으니, 누가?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헤어졌어요. 싸우고. 그때 이 바나바를 따라간 사람이 마가예요. 사실은 마가 때문에 싸우기도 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동역자였는데 마가 때문에 다투기도 하고 둘이 갈라지는데 마가가 바나바를 따라갔어요. 처음에는 바울과 척을 진 사람이 마가입니다. 그런데 이 차 전도 여행부터 마가가 바울과 동행하기 시작해요. 사도 바울 사역에 유익한 자가 마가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대목이지요. 마가는 예수님, 아니 사도 바울과 동고동락했습니다. 골로새 사 장 십 절에 보니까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나와 함께 갇힌이라 했으니까 옥중을, 감옥을 함께 산 아리스다고 그리고 마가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마가는 바울에 있어서 헌신 동역자였다. 특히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택하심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내 아들 마가도. 여러분, 내가 난 자식이 아닌데 내 아들이라 표현하는 거 대단한 겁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믿음으로 하는 아들이라 그러잖아요. 오늘 성경에 이 마가는요, 마가는요, 사도 바울 사역에 유익한 사람이었습니다. 무익한 사람이 아니라, 해로운 사람이 아니라 이 마가는 바울 사역에 유익한 자였어요. 사랑하는 명성성도 여러분, 마가와 같이 주님의 몸된 제단에 하나님의 사역에 유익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마가 같은 헌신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사람은 누가입니다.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누가만 나와 함께. 바울 처음부터 끝까지 수행한 사람이 누가예요. 누가는 의사지요. 우리 교회 성지순례팀이 에페소에 갔을 때 에페소 그 지역 들어가는 입구 왼쪽에 누가 묘가 있어요.
누가는 의사니까 누가 묘에 많은 이 묘가 자꾸 훼손이 되는 거예요. 누가 묘에 있는 대리석을 자기 집에 가져다 놓으니까 병이 낫고, 누가 무덤에 풀을 뽑아가니까 병자가 낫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묘가 자꾸 훼손이 되니까 누가 묘를 완전 쇠창살로 막아놨어요. 누가 묘가 감옥을 살더라고요. 누가가요? 끝까지 죽어서까지 사람을 살리는 헌신자였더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말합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다른 사람 다 갔는데 누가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만 충성된 헌신자였던 줄로 깨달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누가는 변함없는 믿음의 소유자예요. 어떤 말이 있든지 어떤 환경이 되든지 끝까지 헌신했던 자가 누가였다는 그 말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냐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느헤미야 칠 장 이 절에 보니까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자기 아우 하나냐를 뭐라 말합니까? 충성스러운 사람이다. 여러분, 충성이란 말은요, 한두 번으로 붙여지는 별명이 아닙니다. 변함없이 끝까지 죽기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충성된 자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누가와 같은 헌신자, 바울과 끝까지 함께했던 누가를 닮는 명성의 헌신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절대 닮아서는 안 될 알렉산더 같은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데마, 그레스게, 디도, 그 다음에 오늘 나오는 이 알렉산더 같은 사람은 헌신자 반대 배신자지요. 마가와 누가는 헌신자지요. 오늘 성경 십사, 십오 절에 보십시오. 알렉산더가 내게 많은 해를 입혔다. 그렇기 때문에 주께서 알렉산더 지가 행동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디모데, 너 이 알렉산더라는 인간 조심해라. 알렉산더는 우리들의 말에 심히 대적자이니라. 여러분, 바울이, 바울이 이 알렉산더라는 사람을 마치 저주하는 듯해요. 뭐라고요? 알렉산더를 말합니다. 그가 행한 대로 갚으시리라. 누가? 하나님이, 주님이 갚으신대요. 그 이건 축복의 메시지가 아니고 저주의 메시지입니다. 지가 행동한 대로 그대로 하나님이 갚으신다는 거지.
여러분, 특히나 주목할 말이 이겁니다. 디모데에게 너도 그를 주의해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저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저 사람 가까이 할 사람이 못 됩니다. 왜? 가까이 하면 덕되지 못하니까. 맨날 비판하고 흉보고 맨날 뭐 긍정적인 말을 들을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사람의 성품은요, 긍정, 적극, 능동적인 사람 만나면 자기 삶도 그렇게 돼요. 근데 모든 사물을 삐딱하게 보는 사람과 같이 가면 자기도 그렇게 변해요. 근데 희한하게요, 좋은 건 빨리 못 본받고 나쁜 건 빨리 본받아요. 알렉산더 같은 인간과 함께 있으면 이 사람은 헌신자가 아니라 결국 배신자가 되고 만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자를 뭐라 말씀하셨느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지한테 좋을 뻔했다. 누굽니까? 가룟 유다지요. 오늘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알렉산더 이 인간 조심해라. 이 인간 엄청나게 해로운 사람이다. 하나님이 그 인간 행한 대로 하나님이 아마 벌 주실 거야. 알렉산더 우리를 대적하는 대적자니까 우리 이 알렉산더를 조심하자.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떤 특정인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조심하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분명하게 바울은 말합니다. 알렉산더 이 인간을 조심해라. 해로운 사람이다. 마가는 유익하다 했는데 알렉산더는 해로운 사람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 알렉산더 같은 자는 배신자다, 그 말이지. 여러분, 말씀의 결론입니다. 처음같이 헌신의 열정을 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곁에는 헌신자도 있고 배신자도 있습니다. 누가 같은, 마가 같은 헌신자가 될지언정 데마나 그레스게나 디도나 알렉산더 같은 배신자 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도 바울이 마가와 누가를 칭하여 헌신자라 하며 데마나 그레스게나 디도나 알렉산더는 배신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헌신을 작정하며 한 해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마가와 누가 같은 헌신자의 삶이 우리 온 명성교우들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